네.
장마철이라는 이제 털에 관한 질문들이 왔어요.
네.
사팔공일 님, 제가 털이 별로 없고 수염도 안 길러봐서 그런데 장마나 비 오는 날이 되면 수염이 축축 처지나요?
어, 실제로 수염이 긴 분들은 습기를 먹으면 좀 무겁고 처진다 그래요.
음. 아, 그렇나요?
근데 깔끔하게 좀 짧게 관리하는 분들은 큰 차이가 없거든요.
예.
예. 아무래도 뭐 늘 관리를 하는 사람들은 비 온다고 딱히 다른 건 없는데 그냥 놔두는 분들 있잖아요.
음.
길이도 막 제각각이고 그런 분들은 습기가 습기 차면은 좀 더 지저분하죠.
어, 채팅창에 진짜 물어볼 거 없나 보다라고 하신 분이 있는데, 예, 모든 분야의 전문가긴 한데 털에 관해서 이제 물어보게 되네요.
예. 나도 그 생각했어요. 그러게 나, 나도 약간 질문을 듣고서 그 생각을 좀 했습니다. 더 이상 나에게 궁금한 게 없구나.
아니, 이거는 청취자분들이니까 청취자분들은 저희에게는 황제예요.
예.
예, 신입니다.
아, 네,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그분들이 무엇을 궁금해하든 저희는 대답할 의무가 있습니다.
네. 네. 네.
예, 이분들의 권한이에요.
알겠습니다.
예.
뭐 저에 대해 그런 게 궁금하시다면 제가 뭐.
어, 라디오라는 게 사실 어떻게 보면은 뭐 우리야 절대적인 거지만 이분들은 그냥 그냥 아무 아무 일이나 하면서 흘려듣고 뭐 이러면서 사실 안 궁금하고 이름도 모를 수 있는데 그냥 대부분 어, 뭐 비 오는 날 털 어떻게 처지냐?
어우. 아, 그럼요. 아유. 그렇죠.
뭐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아, 그렇죠. 그렇죠. 하지만 어떤 질문이든 간에 저는 이렇게 정성껏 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음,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은 귀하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예.
청취율 조사 기간이거든요.
그럼요.
예. 자, 사육육사 님, 이종범 작가님 얼마 전에 쓰리디 모델링 프로그램 구입하셨죠? 이름이 이종범이라고 돼 있어서 동명이인인 줄 알았는데 이종범의 만화 연구소라고 되어 있어서 작가님인 걸 알았네요.
아니? 이것은
쓰리디 모델링 프로그램이 뭐예요?
한국의 웹툰 작가님들은 대부분 그 배경을 게임처럼 쓰리디를 만들어가지고 쓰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예. 음.
근데 그거를 만들려면은 프로그램 사야 돼요. 근데 제가 그거 산 거 어떻게 하셨지? 거기 직원이신가 보다. 어, 웬일이야.
음.
베텐러는 모든 곳에 있다.
어.
저에게 굉장히 소중한 존재들입니다, 여러분.
이름 석자 이종범으로 한 게 아니라 이종범의 만화 연구소라고 한 것은 이제 어, 사업자니까 어, 비용 처, 경비 처리를 위해서 <laughs> 매우 중요한 거죠.
사업자니까요. 그죠? 비용 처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경비 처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예. 근데 중요한 부분입니다, 여러분. 탈세를 하면 안 되기 때문에. 당연하죠.
예.
예. 예.
어쨌든 배텐러는 어디에나 있는데 또 이제 너무 나 너 봤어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좀 무서울 수 있으니까 예, 자제 부탁드리고요.
오, 그러게요. 네.